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다시 쓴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은 장중 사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엔비디아를 비롯한 글로벌 AI 기업들과 내년 HBM 공급 협의를 이미 완료했다며 독점적 경쟁력을 다시 한번 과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한국 국민과 트럼프 대통령 모두에게 기쁜 발표가 있을 것이라고 예고하면서 새로운 협력 가능성 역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업계 출입하는 홍헌표 기자 나와 있습니다. 홍 기자, 일단 이번 실적은 시장이 기대했던 만큼의 성적이었죠?
그렇습니다. SK하이닉스가 올해 삼 분기 매출은 이십사조 사천억 원, 또 영업이익은 십일조 사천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 분기 영업이익 구조 원인 이 구조 원을 훌쩍 뛰어넘는 십일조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한 것은 창사 이래 처음인데요. SK하이닉스는 주요 고객들의 AI 인프라 투자 확대로 메모리 전반의 수요가 급증했고 또 HBM 쓰리 십이 단과 서버용 DDR5 등 고부가가치 제품군 판매 확대가 역대 최대 실적에 영향을 줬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단 AI 서버 수요가 늘면서 D램과 낸드 가격 상승이 본격화되고 있다고 밝혔고 특히 AI 시장이 추론 중심으로 전환되면서 AI 서버의 연산 부담을 일반 서버 등으로 다양하게 분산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어서 메모리 전반으로 수요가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일단 이 컨퍼런스 콜에서 주요 고객들과 내년 HBM 공급 협의를 모두 완료했다 이렇게 강조를 했는데 여기서 주요 고객은 엔비디아로 해석을 하면 되는데요.
네.
내년에는 HBM 쓰리 이뿐만 아니라 HBM 포도 본격적으로 양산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구월 개발을 완료한 HBM 포는 양산 체제를 구축을 했는데 어, 고객이 요구한 성능을 모두 충족했다면서 사 분기부터 출하를 시작해서 내년에는 본격적인 판매 확대에 나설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 근데 이번 실적을 보니까 영업이익은 예상치 부합으로 나왔고 당기순이익이 예상치보단 삼십구 퍼센트 정도 더 늘어난 걸로 나왔는데 이거는 혹시 뭐 때문입니까?
네, 조금 알아봤는데 이거는 이제 일본의 낸드 회사인 키옥시아에 SK하이닉스가 투자를 한 게 있는데 여기에 대한 이 평가액이 한 삼조 삼천억 원 정도 늘었습니다.
네.
그래서 시장 예상치를 순이익이 좀 크게 웃돌았는데 이 부분이 좀 연말까지 계속 유지가 된다면 사 분기에는 뭐 이론적으로는 한 칠조 원까지 수익이 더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어, 그렇군요. 낸드 쪽에 또 업황 개선이 이렇게 또 영향을 미치는군요. 지금 컨퍼런스 콜을 좀 듣고 왔는데 HBM 시장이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 고속 성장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역시 하이닉스 컨퍼런스 콜에서는 HBM 관련한 질문이 가장 많았는데 일단 HBM 시장이 언제까지 성장할 거냐 이런 질문에 대해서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향후 오 년간 연평균 삼십 퍼센트씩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네.
또 이천이십칠 년에도 HBM 공급은 타이트하게 유지될 것이라면서 HBM 수요가 급격하게 늘고 있고 공급은 단시일 내에 수요를 따라잡기 힘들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이번 반도체 슈퍼, 슈퍼사이클은 HBM뿐만 아니라 전 제품에서 수요가 급격하게 늘고 있다면서 일단 뭐 AI 서버뿐 아니라 일반 서버 수요까지 늘고 있어서 이 반도체가 폭넓게 활용되고 있다. 지난 이천십팔 년과는 양상이 다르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SK하이닉스는 최근 장비 반입을 시작한 청주 사업장에서 에이치비엠을 조기에 생산하고 올해부터 본격 건설을 시작한 용인 일기 팹도 이른 시일 내에 완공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에이치비엠 포 이에 대한 언급도 있었는데 이 에이치비엠 포 이는 주로 주문형 반도체에 탑재될 것으로 보고 있고 설계 단계부터 뭐 이 엔비디아 같은 주요 빅테크들과 공급 물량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될 것이라면서 어, 공급량이 미리 결정되는 만큼 보다 안정적인 경영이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네, 조만간 또 한국에 오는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 얘기도 하나 짚고 가보죠. 핀란드 통신장비 기업 이 노키아의 식스지와 관련해서 십억 달러를 투자한다. 식스지와 AI 칩이 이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일단 뭐 노키아는 뭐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아는 그런 휴대폰 제조기업은 이제 아니고요.
네.
어, 통신 장비 제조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데 일단 지금 통신 기술과 장비를 주로 이제 비투비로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 바뀐 상태입니다. 최근에는 AI 데이터 센터용 통신 기술도 개발을 하고 있는데 엔비디아가 노키아에 투자하면서 식스지 협력을 하겠다는 건 데이터 센터의 네트워크를 강화하겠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지난 구월에 엔비디아가 인텔에 투자했다는 소식이 나온 날 이 엔파브리카라는 데이터 센터용 통신 기업에도 구억 달러를 투자한 적이 있습니다.
네.
이 AI 데이터 센터에는 원활한 통신을 위한 복잡한 기술이 들어가는데 최근 에이아이가 이제 추론으로 가면서 연산이 복잡해지고 이 데이터 양도 굉장히 많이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통신 기술 성능을 극대화해야 하는 이런 새로운 과제가 생겼습니다. 엔비디아는 지금 기술적으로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지피유끼리 직접 연결하는 이 엔브이링크라는 통신 기술을 활용을 하고 있, 있습니다. 근데 이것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뭐 지피유의 성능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의 통신 기술까지 좀 극대화해서 개발하겠다는 목적이 담겨 있습니다. 지금 노키아와의 AI 네트워크 또 식스지 협력 같은 경우는 데이터 센터와 데이터 센터를 초고속으로 연결하겠다, 이런 좀 방대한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현재 전 세계에서 에이아이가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가동을 하려면 데이터 센터끼리 빠르고 원활하게 연결시켜야 하는데 이 식스, 식스지 기술을 도입을 해서 최적화를 이뤄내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젠슨 황이 이르면 오늘 밤에 우리나라에 도착을 하고 그리고 뭐 연설은 삼십일 일로 예정된 것 같습니다. 뭐 우리나라 국민들이 기뻐할 만한 소식을 조만간 준다고 하는데 뭐 어떤 발표를 우리가 좀 예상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일단 뭐 미국에서 미리 젠슨 황이 살짝 힌트를 주고 오긴 했습니다.
네.
뭐 제가 한국에 도착을 하면 한국 국민들과 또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기뻐할 발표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지금 이 발언이 나오자 뭐 국내 기업들 또 투자자들도 굉장히 큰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APEC 취재진들에게도 엔비디아 관련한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젠슨 황은 내일 코엑스에서 열리는 엔비디아 지포스 행사에 참석한 뒤에 이재용 회장, 또 최태원 회장, 정의선 회장을 만날 예정인데, 일단 사업 협력에 대해서 좀 추정을 해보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와는 뭐 에이치비엠이나 서버용 반도체 추가 협력이 가능한 상황이고, 또 지금 해남에 삼성 에스디에스 컨소시엄이 데이터 센터를 새로 구축할 계획인데 이와 관련한 협력도 좀 조심스럽게 점쳐지고 있고, 또 현대차와는 자율주행 차량의 어떤 새로운 뭐 AI 칩이나 로봇, 또 AI factory 관련한 사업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젠슨 황 씨이오를 오늘 한국에서 만나겠다 직접 발언을 하기도 했었는데, 내일 미국과 중국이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는데 엔비디아 AI 칩 수출 통제와 관련해서 이야기가 오갈 것이다, 이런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 엔비디아만 기쁜 소식이 아니라 정말 한국인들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길 기대를 해보죠. 홍헌표 기자였습니다.